나 이거 먹을 거야.
불 켜줘.
하츄핑 여기 하츄 얘가 하츄핑이 여기 오고 있대.
엄마가 불 켜줄까?
어.
휘, 라이.
이제 TV, 휘야 TV 좀 꺼줘.
아니 그냥 그거만 끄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라이.
사랑하는 우리 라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다시 힘내서 아이 그걸로 말고.
다시 해서 다시.
불 켜줘 휘야.
어 오빠를 칼로 때리면 어떡해.
엄마 이 오빠가 보였어.
도와준 거잖아.
너희 생일 축하해.
내 생일 축하해.
케이크는 누-
김라이 생일 축하해.
케이크는 누가 사줬어?
현무가
고맙다고 해야지. 카메라 보고.
숙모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아니 아빠 보고 아빠 보고 라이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보고
아빠 보고
이거
여기
라 레몬 라이 아빠 보고.
뭐야?
그냥 라임이 통째로 들어갔어.
케이크 감사합니다 해야지.
엄마는 레몬이 엄청 크게 들어갔다.
감사합니다.
난 라임이.